안녕하십니까. 자, 백구 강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 백팔 강에서 문장을 어, 나누기로 했는데 그때 이제 합치기도 했었죠. 그래서 어, 합치기와 나누기 그 순서는 어, 처음에는 좀 익혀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그런 게 필요 없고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들은 이제 그 이제 한 바퀴, 이제 영어의 전체가 있으면, 영어의 바다가 있으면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어, 첫 번째, 첫 번째 사이클이 돼요. 사이클, 사이클 이렇게 쭉 돌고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세컨 사이클을 우리가 이제 돌 때 또 그때는 또 좀 다른 것들을 좀 더 심화되거나 좀 더 연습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새로운 내용들도 또 그때 또 하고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 지금 백구 강이 열네 개의 지문이 있는데 아주 기초 예문이에요. 알겠죠? 이거를 나누고 합치기는 걸 해볼 텐데 하면서 이렇게 두 개 질문이 있으면 왜 이게 답인지 왜 답이 아닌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스스로가. 알겠죠? 아주 기본적인 질문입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백구 강도 이 기초 예문 나누고 합치기에 이제 그 이제 이가 되는데, 거긴 이가 되는데 백십 강은, 어, 백십 강은 두 번째가 되는데 요거는 우리가 관계대명사 whose와 what을 한 다음에 아, 요걸 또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 문장이 합쳐져 있는데요. 일단 답은 뭘까요? 좀 너무 쉬운가요? 자, 뒤에 보니까 아, 이 this는 이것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사람인 경우 이 사람이라고 하죠. 이 사람이 그 사-, 어떤 사람입니다. 주격 보어 자리 비동사 이퀄이잖아. 그죠? 그런데 어, 뒤에 보니까 또 주어 동사 왔어요. 주어 동사 있으니까 합쳐진 건데 어, 만나다의 목적 없죠. 그죠? 만나다가 타동사인데 누구누구를 만나다 목적 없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whom이 답이 됩니다. 그런데 whom인데 원래는 whom인데 요즘엔 영-, 현대 영어에서는 am을 빼고 who라고도 씁니다. 즉 답은 두 가지가 다 됩니다. 알겠죠? 당연히 이 who whom 대신에 that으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알겠죠? 그리고 요 who whom 썼는데 얘들은 뭐야? 생략의 조, 조건 두 가지가 뭐죠? 무의미, 무의미하고 그 다음에 뒤에 S점이 살아있으면 뭐 가능하다? 생략 가능하다. 요게 생략 가능합니다. 그럼 뭐야? 선행사, 명사, 명주동 생기는 거고 뒤 불완전한 거니까 관계 생, 관계대명사 생략된 걸 알 수 있는 거겠죠. 그죠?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관계사절을 이제 나눌 때 묶는 거잖아. 그죠? 묶고서 나머지 첫 번째 문장이 일 번 문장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자, 관계대명사는 선행사랑 같은 거잖아. 그죠? 같은 거. 그래서 이 선행사를 뒷문장에 넣어봐서 구조와 문맥이 맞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만나다의 목적어 자리가 없으니까 목적어 자리에 쓰면은, 그죠? 이게 두 번째 문장 되는 거죠. 합치면 선자, 후자, 후자 없애고 관대를 선자 똥꼬 여기다 쓰고 나머지 다 간다. 자, 관계대명사는 오자성어로 뭐라고 했죠? 명대두 형절, 명대두 형절. 그죠? 무슨 얘기예요?
명사를 대신했다. 그러니까 두 문장이 완전 불완전, 불완전하고요. 그죠? 두 문장을 연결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두 개가 되겠죠. 동사가 두 개가 됩니다. 근데 전체는 무슨 절? 원래 형용사 절이 된다. 그죠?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그 여자는 소녀입니다. 그런데 who가 나왔고요. 또 동사가 있습니다. 모든 kinds가 종류죠. 모든 종류의 스포츠를 좋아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역시 꾸며줍니다. 그죠? 좋아하는 소녀 이렇게 되는데, 자, 요게 첫 번째 문장이 되겠고요. 자, 선행사 who가 girl과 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girl을 뒤에 불완전한 자리, who 뒤에 어디가 불완전하죠? 그쵸? 주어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she, girl이라고 더 girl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어요? 자, 그런데 얘를 선자, 후자 얘를 없애고 뒤에다 쓰면 자, who likes가 되는 거죠. 주어 삼 인칭 단수였으니까 s가 붙었네요. 그죠? 그죠? 자, 그럼 삼 번 가보겠습니다. 이것은 시계이다. 너무 쉬운 지문이에요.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내가 어젯밤에 샀다, 어제 샀다, 산 시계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뭐가 됩니까? 음, 샀다의 목적어, 샀다의 타동사의 목적어가 지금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어, watch를 집어넣으면 들어가네요. 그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가 답이 되는데 which도 되지만 뭐도 돼요? 그쵸? that도 둘 다 다 됩니다. 그죠? 아, 제가 어, 그거 설명 안 했네. 여러분, 여기서는 who가 생략할 수 있나요? who 생략 안 되는 겁니다. 뒤에 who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살아있지 않잖아. 그죠? 자, 요거는 생략될 수 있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역시 두 문장 나누면 첫 번째 문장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나는 그 시계를 샀다. 선자, 후자, 후자 없애고 관계대명사를 똥구멍에 썼네요. 그죠? 이렇게 연결됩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그의, 그는요, is holding. 지금 뭘 들고 있어요? 가방을 들고 있어요. 자, be ing 현재 분사 진행입니다. 그런데 내가, 내가 줬다. 그를 줬답니까? 그를? 아니죠. 그에게 아이오 간접 목적으로 하는 거죠. 자, 요 뒤에 뭐가 없어요? 디오가 없네요. 그죠? 선행사 가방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야? 어, 그에게 가방을 주었다 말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어, 답은 뭐가 됩니까? 사물이니까 whom이 아니라 어, that이 되는데 이 that은 뭐 대신 쓴 거예요? which 대신 쓴 겁니다. 역시 뒤에 주어 살아있으니까 이 who, that이나 which는 생략되면 명, 명, 주동이 되겠네요. 그죠? 뒤 불완전하니까 불완전하니까 이게 지금 완전해 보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넣어서 구조와 의미가 맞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글을 준 게 아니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어, 문장 나누면 여기까지가 첫 번째 문장이 돼서 이렇게 되고요. 그죠? 그는 들고 있는 중이었다. 가방을. 그죠? 그 다음에 백을 뒤로 빼면 나는 주었다. 뭐를? 그에게 가방을. 그래서 이게 후자 요걸 없애고 관계대명사를 연결한 문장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주어 나왔습니다. 명사, 그죠? 남자. 그런데 어, 동사가 안 나오고 뭐가 나왔어요? 어, 어디 우리가 만났다. 동사 여기 있네요. 그죠? 친절한 형용사. 형용사는 상태, 그죠? 보어자리, 명사 수식하고 보어자리를 쓸 수 있습니다. 형용사는. 자, very는 부사로서 kind를 꾸며주는 거고요. 그죠? 자, 우리가 만났던 남자란 얘기입니다. 역시 여기서도 답은 만났다의 목적어가 없죠. 그죠? 만났다의 목적어. 그래서 답은 whom이 되는데 지금 현대 영어에서는 am을 생략하고 who도 다 가능하다. 물론 당연히 요거 전체 대신에 that도 가능하고요. 관계대명사로서. 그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 문장을 나눌 때 어떻게 하는 거야? 관계사절을 묶고서 나머지가 첫 번째 문이니까 The man was very kind가 첫 번째 문장이 되겠고, 자, man을 뒤 만났다의 목적어 자리에 집어넣으면 우리는 만났다 그 남자를, 그죠? 요게 두 번째 문장. 그래서 선자, 후자. 그래서 얘를 없애고 관계대명사를 여기다 쓰고 나머지 문장이 다 따라갔네요. 그죠? 이게 우리 주동능수시 처음에 했을 때 뭐야? 주어 동사 사이에 뭐 형용사 피자, 그 다음에 부사 피자, 그 다음에 동격 표현들이 올 수 있다. 그죠? 지금 형용사 관계대명사절이 온 꼴입니다. 그죠? 자, 육 번 가보겠습니다. 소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플레이, 어, 선생님 플레이가 어, 고양이와 어, 놀았어요. 이렇게 되면요. 여기 또 동사가 또 is가 있잖아. 그죠? 동사가 두 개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 영어, 영어에서는 우리가 했습니다. 주어 동사가 몇 개다? 하나다. 무조건 하나 써야 된다. 또 하나 있으려면 접속사, 관계사, 의주동, 간접의문이 있어야 된다. 그죠? 요거 쓴 만큼. 그러니까 여기서 동사가 두 개가 있다는 얘기는 뭐야? 접속사나 관계사, 의주동이 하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plays가 답이 아니고요. 자, playing이 답이 됩니다. 요 ing는 현재 분사로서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생략되는 게 관계 대명사만, 그죠? 그죠? 선행사 있고 뒤에 S점 살아있을 때 관계 부사만, 그죠? S점 살아있고 뒤에 이렇게 돼 있을 때, 그 다음 또 뭐야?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될 수 있다. 그죠? 요 뒤에 뭐 올 때 형접명, 그 다음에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그 다음에 어, 과거 분사가 이렇게 구가 같이 해서 올 때, 그죠? 요럴 때 관대비가 생략된다. 요게 지금 그거에 해당되는 거네요. 그죠? 이렇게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럼 뭐- 뭐가 빠진 거예요? 요 사이에 girl과 playing 사이에, 그쵸? 어, 현재 얘기니까 who is 정도가 빠졌다고 볼 수 있겠죠. is playing 정도 이렇게 됐던 거겠죠. 그죠? 그래서 요걸 잠깐 칠판 지우겠습니다. 칠판 지우면 여기 어, 요, 요 답은 요게 아니라 요거죠. 요기 부분을 빼고서 보니까 아, 요게 첫 번째 문장이 되겠네요. 그죠? 그죠? 그 다음 여기가 이제 who is가 있었던 거니까 who is가 자, who는 girl과 같은 거니까 girl을 who 자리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그 소녀는 is playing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선행사, 선자, 그 다음에 후자 요걸 없애고 선자 똥구멍에다 관계대명사 쓰고 is playing까지 같이 가는 건데 who is가 빠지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선생님 잠깐 칠판 지울게요. 어, 만약에 요거가 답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playing을 안 쓰고 그러면 요 정도 쓰면 되겠죠. 여기다가 who 정도 쓰면 맞는 거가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이런 관계대명사 그렇다고 여기 who plays면 어, who만은 생략할 수 없습니다. 뒤에 주어 살아, 어, 주어가 없으니까. 그죠? 그죠? 오케이. 칠 번 가보겠습니다. 그는 보냈습니다. 나를이 아니라 에게 아이오. 자, 노트를 보냈습니다. 노트를, 공책을 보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쓰고 있는, 쓰여진 빨간 잉크로 라는 얘기입니다. 빨간 잉크로 전명. 자, 답은 뭐겠어요? 빨간 잉크로 쓰여진 노트겠죠. 답은 요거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답이 안 될, 안 되는 이유는, 이게 답이 안 되는 이유는 요 밑에서 잠깐 어, 어, 설명해서 볼게요. 자, 여기 그럼 여기 뭐 또 뭐가 빠진 거예요? 그렇죠. 명사 뒤에 과거분사가 오고 덩어리 지면서 구가 되면서 이렇게 올 때는, 꾸며줄 때는 여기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된 거니까 과거니까 뭐 그냥 was 정도 생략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which was written, 그죠? 그래서 요 앞에가 첫 번째 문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which was가 아, 노트를 갖다가 아, which 자리에 주어 자리에 있었던 거잖아. was written이 동사니까. 그래서 노트는 쓰여졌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선자, 후자, 후자를 없애고 똥구멍에 관계대명사 쓰고 그 다음에 which was 그 다음에 written까지 가겠네요. 그죠? written 이렇게, 그죠? 그래서 관대비가 빠져도 얘가 형용사 구가 된다. 그죠? 그리고 관계대명사 있을 때는 전체가 형용사 절인 거고요. was written이 동사거든. 근데 관대비가 빠지면 written은 동사가 아니에요. 알겠죠? 형용사 역할하는 거란 말이죠. 그죠? 이러면 형용사 구가 되겠죠. 그래서 여튼 그리고 또 여기서는 was냐 written이냐 물었는데 어, was냐 were냐 했는데 얘가 얘랑 같은 거잖아. 단수니까 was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해됐습니까? 자, 칠판 잠깐 지우고 설명할게요. 여기 보면 writing이 안 되는, written이 답이 되고 writing이 안 되는 이유는 만약에 이게 writing이면 요 자리에 writing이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writing, writing, writing 쓰고 있는. 그러면 was writing 하면 뜻이 뭐죠? 쓰고 있는 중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쓰고 있는 중이었다. 자타 구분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뭐뭐를 뭐뭐뭐 한다. 그래서 여기다 동사를 집어넣는다고 그랬죠. 뭐뭐를 쓰고 있는 중이었다. 말 되죠. 그러면 이거는 뭐야? 타동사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목적어도 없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 만약에 답을 writing으로 봐가지고 선생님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뒤는요, 불완전한 자리 한 자리예요. 어떤 특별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건 이제 나중에 공부할 거고요. 자, 이러면 어, which 뒤에 주어도 없는 거고요. was writing에 목적어도 없는 겁니다. 알겠죠? 이유 알겠죠? 자, 여러분 교재에는 한 페이지로 빡빡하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천천히 설명하려고 요걸 두 페이지로 제가 나눠놨습니다. 자, 구 번 문장 보겠습니다. 자, 총 십사, 아, 열네 개의 예문입니다. 쉬운 거로. 자, 또 볼게요. 책은 주어입니다. 처음에 명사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어, 여러분 동사 변형은 read가 read, 그 다음에 read, 철자는 똑같지만 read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얘가 읽었다, 읽는다라면은 어, 뭐뭐를 읽었다, 목적어가 있었는데 어, 뭐 가장이란 부사고요. 전명밖에 없어요. 그죠? 얘는 뭐야? 현재 분사, 과거 분사란 얘기죠. 근데 여기 동사가 딱 있어요. 바이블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많이 읽혀지는 책은 이렇게 되겠죠. 답이 이거가 됩니다. reading이 되면 능동이야. 능동이란 얘기 한다는 얘기인데 뭐뭐를 읽고 있다, 읽고 있다, 목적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요 부분을 빼고 빼고 나머지를 쓰면 요게 첫 번째 문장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생략된 거예요? 과거분사가 왔으니까 which is 정도, 알겠어요? 그래서 현재 얘기니까 그래서 which is most, which is read most in the world 정도 되는데 which 자리에다가 주어 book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이랬습니까? 그래서 선자, 에, 선자, 그 다음 후자, 후자 없애고 똥구멍에 관대 쓰고 is read를 쓴 거죠. 근데 which is가 빠진 겁니다. 알겠죠? which is 써도 상관없지만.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조금씩 하나하나 이제 약간 좀, 어, 난해한 걸로 갑니다. 자, 그 이유는 여러분 reason 하면 맨날 이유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여기서 쉬운 질문이니까 이유, 이유지만 이성이란 뜻이 있고요. 동사로는 추론하다. 그러니까 뭔가 추측한다는 얘기죠. 그죠? 추론하다란 동사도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유 말고 어떤 뜻이 있다고? 이성, 이성, 이성. 알겠어요? 이성. 자, 그 다음에 어, 동사가 어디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그래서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예, 수식부가 되는데 관계부사죠. 이름이 관계부사입니다. 이름이 관계부사, 관계부사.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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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why만이 관계부사고요. 전체는 무슨 절? 형용사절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부사를 오자성어로 뭐라고 한다 그랬죠? 부대두 형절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죠? 부사를 대신했어요. 부사를 대신했으니까 뒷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요? 완전해요. 그 풀은 푸르다. 그죠? 완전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두 문장을 연결했는데 형용사절이다. 뭐 이 전체는 형용사절이다는 얘기죠. 그래서 꾸며줍니다. 자, 풀이 푸르른 그런 이유는 뭐뭐이다, 뭐뭐이다. 자, 미스테리였다라는 얘기입니다. 명사가 주격보어 자리로 오죠. 뭐에? 그 꼬마 아이에게는 말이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일단 수식부를 건, 어, 빼면은 나머지 문장이 the reason was mystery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문장이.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자, 여러분 관계부사는 뭐 합친 거예요? 이유일 때는 전치사를 갖다가 항상 for를 쓰거든요. 뭐뭐 때문에. 그 다음에 which가 빠진 겁니다. 그러면은 reason이라는 명사를 뒤에 넣어봐요. 여기 넣어보면 들어갈 자리 있어요? 없어요? 없죠. 명사는 S, C, O 전 플러스 O 자리 들어가는 건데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뭘 넣으면, 전치사를 넣으면 들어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유에 해당되는 for를 갖다가 이렇게 잠깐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풀은 푸르르다. 그죠? 녹색이다. 이렇게 냈는데 for 정도를 써놓으면은 전이니까 뒤에 명사 자리가 되잖아. 목적격 명사, 그죠? 그래서 예, 그러면 이유가 들어갈 자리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완벽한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죠? 아하, for는 뭐다, 아니, why는 뭐다? 이유일 때 항상 for를 쓰면서 for which를 연결하는 것이다. 이 왜 which가 되는지를 이걸 모른다. 이걸 모른다 그러면 우리 앞에 다시 공부해야 됩니다. 저기 뭐 백삼 강 정도 알겠죠? 백삼 강 아니면 뭐 백삼 강 아니면 또 어, 그거랑 백이십 어, 어, 백삼 강이랑 백사 강 이거 무조건 알아야 돼요. 알겠죠? 백삼, 백사 강, 백삼, 백사 강 모르면 지금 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음, 이렇게 되는데 한번 해보면 선자, 그 다음에 후자 명사 없애는 겁니다. 명사 없애면 뭘 쓰는 거예요? 명사 없애면 관계부사 아니, 관계 대명사 쓰는 거죠. which를 씁니다. 어디에다? 요 똥꼬에다가, 그죠? 똥꼬에다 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아니면 어, grass 이렇게 쭉 가다가 어, is green 이렇게 가고 뒤에 for가 남아 있겠죠. 그러면 뒤에 불완전하죠. 그죠? 근데 이 for를 앞으로 뺄 수 있다고 그랬죠. 요 앞으로, 그죠? 그래서 for which를 갖다가 한 단어를 why를 쓸다. 물론 이 why는 that으로 쓸 수 있고요. that으로 관계부사를 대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귀찮아서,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뭐 될 수 있어요? 생략될 수 있죠. 생략되면 명 주동이 생기고 완전한 문장이니까 관계부사가 생겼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파이가 주어고요. which부터 어디까지? 어, 요건 앞에 했던 예문을 그대로 다시 가져온 겁니다. was가 답이겠죠. 그죠? 그죠? were가 아니라 맛있는, 맛있었다. 그래서 which는 생략 가능하죠. 주어 살아있으니까. 그죠? 주었다에 목적어 없네요. 그죠? 목적어 없네요. 파이를 넣어보니까 말 되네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 pie was delicious가 첫 번째 문장이 되고요. She gave, gave 뒤에 파이를 집어넣으면 주었다 파이를. 우리 앞에 했던 문장을 다시 복습하려고 여기다 넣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 보면 자, which부터 어디까지? kit까지, 그죠? 파이는 맛있었다. 이렇게 됐고요. 답은 뭡니까? 주어졌다죠. 그죠? 그래서 which 뒤에 지금 주어가 없는데 얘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알겠죠? 요 대신 넣으면 파이가 주어졌다 말 되죠. 파이가 주는 게 아닙니다. 그죠? 나누면 파이는 맛있었다. 우리가 주었다 파이를 아이에게, 이걸 문장을 모, 목적을 갖다가 주어로 빼면 수동태로 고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be 피피가 됐던 문장이란 말이야. 여기 오, giving이 아니에요. 알겠죠? giving이 파이가 주고 있는 게 아니라 주어진 거죠. 그죠? 자, 그 다음 십삼, 십사 번. 자, 동일한 문장입니다.
여기서 답은 뭐예요? called입니다. called. 그리고 여기 이제 뭐가 빠진 거예요? 어, who is가 빠진 겁니다. 자, 우리 오형식 수동형도 다 공부했거든요. 자, 보세요. 이 문장을 한번 해볼게요. 너 아니, 그 남자 아니, do you know, 그죠? 이건 뜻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 그 남자는 불려진다 이랬는데 이 문장이 생겨진 과정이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는 부른다. 그 남자를 뭐라고? 존. 어? 타목했는데 존. 누가 존이죠? 우리가 존이에요? 그 남자가 존이죠. 얘와 주동관계, equal 관계가 되면 오씨라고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목적어를 주어로 빼면 수동태로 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call을 갖다가 be 피피 쓰고 얘는 오씨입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자, 뭔가 주어 명사가 나오고 be 피피가 있고 뒤에 명사가 있는데 이거 수동태 때, 오형식 수동태 때 공부했던 거예요. 이게 주동관계 혹은 equal 관계가 되면 이게 원래는 오씨였다. 오형식, 얘는 오였던 거고, 알겠죠? 목적어였던 거고 오씨였던 거고 오형식의 수동형이라는 걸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equal 관계 되죠? 아, 이거 오형식의 수동형이었구나. 알겠죠? 그럼 선생님, 이 문장은 몇 형식이에요? 라는 거는 우문이에요. 그런 건 불필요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잠깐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잠깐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선자, 얘가 후자, 후자를 없애고 사람이니까 who를 쓰겠죠. 선자 똥구멍에다 여기다 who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who를 썼어요. 그죠? 그 다음에 is called 그대로 왔습니다. 그런데 who는 생략할 수 없고요. who is는 생략할 수 있죠. 왜? 얘가 피피 과거분사로서 아, 존이라고 불려지는 이렇게 되니까. 그죠? 그래서 답은 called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또 이것도 시간이 길었네요. 쉬운 지문이었지만 이렇게 관계사는 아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현장 학습에서는 제가 이거를 막 시험도 보고 또 반복하고 막 합니다. 알겠죠? 동영상을 듣는 학생은 이거를 꼼꼼히 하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